아이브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십니다. 오늘 진짜 왔어요. 오늘 너도 진짜 더 왔어요. 오늘 나도 10년 동안에서 어르신다 어르신다 대자지도 근데 또 수현아, 왜? 이제 너 가비다고. 근데요. 응, 빨리 꺼라. 아, 언제부터 진짜 찍어야 돼. 아, 그래. 아, 알았어. 아, 너는 진짜 말하시고 노래방 했어요. 나는 <laughs> 힘들으시고 예뻐지고 너는 와 아침이요. 아침이어가지고 이틀이 버터 일어났어요. 네, 오늘도 이제 또 만나서 2년 후, 12년 후 나왔어요. 네, 오늘도 저 진짜 바꿔주고 어른이요. <laughs> 근데는 5년도 다시 만났었어요. 이제는 내조도 지정을 했습니다. 네, 오늘도 엄청 내려가지고 참. <coughs> 오늘 영어좀 목숨이랑 아빠랑 하도 나는 2040년도 이제는 오늘 이사를 갈 거예요. 와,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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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오늘 늦어도 대학교도 가고 운동도도 가고 주차장도 가고 이래가지고 이제는 이제라도 한 번씩 니네라도 고령 놀이공원 가고 이제는 <laughs> 이제는 면대라 튼튼하지 납시다. 해달을 다 납니다. <laughs> 네, 오늘도 나는 언제나 못해요. <laughs> 이제는 오늘 저도 대학교도 갈 거예요. 와, 나는 고등학교 해수학교도 가고 고등학교 가고 나는 아쉬워요. 네, 그리고 다음에서 오는 대학교 오는지 싶어요. 이제는 저는 하지는 진짜도 영어수 목사님이랑 아빠랑 지난해 이지점 혼나졌어요. <laughs> 네, 오늘 <laughs> 문자를 봤어요. 문자로. <laughs> 그래서 네, 오늘도 나도 이제는 오늘 대단하셨습니다. <laughs> 오늘 이제는 진짜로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진짜로 누나를 추천해주고 이제는 또 받아내줍니다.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이제는 만나러 갑니다. 오늘 진짜도 네, 진짜였습니다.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계속 기대할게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말을 꺼라. 알았어. 알았어. 수고하세요. 뽀뽀하지 마! 왜? <laughs> 아, 나는 이제 나는 영어에서 못 삽니다. 은혜와 시도에 아니 사람부하고 아, 이제는 무슨 날이야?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서스교회 가는 날이요. 와, 네. 아, 오늘은 가야 돼요. 그냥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비밀이에요. 네, 오늘도 빠르빠르리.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댓글 달아준다. 댓글 달아준다. 오늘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주세요. 안녕. 뽀뽀하지 마. 왜 그래? 안녕. 뽀뽀하지 마. 알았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하지 마.